언택트 시대의 효과적인 콘텐츠 마케팅을 위한 디지털 콘텐츠 제작 도구 티타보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굿즈포굿 대표 김응석입니다. 요즘 MBTI 테스트나 모바일 퀴즈 등과 같이 집에서 재미있게 풀 수 있는 스낵 콘텐츠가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저희 티타보드는 그러한 다양한 참여형 콘텐츠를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제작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 별도의 앱 다운로드 없이 웹상에서 유튜브나 영상 등 다양한 멀티미디어를 활용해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. 네, 저희는 콘텐츠 제작뿐만 아니라 콘텐츠를 발행하고 거기서 얻어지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, 또한 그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기업의 성과를 높일 수 있는 전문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네, 저희는 클라우드 기반으로 통해서 유튜브 API, 이미지, 또 GIF 이미지와 같은 다양한 멀티미디어를 저작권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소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글로벌 기업의 이제 무료 이미지를 우선적으로 확보하고 있고, 저희가 이제 점차적으로 제휴를 해 나가고 있는 다양한 크리에이터라든지 미디어 등을 통해서 점차적인 그 소스를 더욱더 추가할 예정입니다. 예, 이런 퀴즈나 투표 혹은 취향 테스터 같은 참여형 콘텐츠는 스타트업 마케터라든가 혹은 팬 크리에이터가 별도의 개발 툴 없이도 만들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하고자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지난해 스마트 미디어 어워드에서 일반형 최우수상을 수상하였고, 올해는 청년창업사관학교 10기에 선정되는 등 다양한 스타트업으로 성과를 이뤄내고 있는데요. 올 연말에 저희 서비스를 정식 출시함으로 통해서 더 많은 고객분들과 사용자들을 만나보고 싶습니다. 내년에는 고도화를 통해서 다양한 분석이라든지 콘텐츠 유형 추가, 기타 여러 가지 서비스 지원 등을 통해서 국내뿐만 아니라 동남아 등 아시아 시장에 대표되는 디지털 콘텐츠 제작 툴을 개발하고 싶습니다.